지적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BomiTV의 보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상속세, 증여세에 대한 기초 지식에 대해서 대략 7분간 정리를 해보았었는데요. 혹시 못 보신 분이 있다면 위 영상부터 보시고 이번 영상을 보신다면 더 귀에 쏙쏙 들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상속세 절세 전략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신고세액 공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상속세 산출세액을 100억 원으로 가정한다면 기한 내에 신고한 경우와 기한 내에 신고하지 않은 경우에 상당한 금액 차이가 나게 됩니다. 기한 내에 신고한 경우에는 100억 원 신고 세액공제는 2019년부터 기소금액의 3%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100억 원의 3%인 3억 원을 차감한 97억 원이 되는 거고요. 기한 내에 신고하지 않은 경우에는 100억 원에서 무신고 가산세 20억 원이 추가되어 가지고 총 120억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럼 120억 원 빼기 97억 원을 하면 총 23억 원의 차이가 납니다. 이렇기 때문에 만일 당장 납부 능력이 없다 하더라도 납부 불성실 가산세라는 게 연율 10.95%나 해당이 되거든요. 상당히 높은 이율이니까요. 무신고에 비해서는 유리하게 되니까 꼭 기한을 잘 챙겨서 신고하는 것이 절세에서 좋은 전략이 되겠습니다. 상속세 절세 전략 두 번째는 금융자산 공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A의 경우에는 상속재산 30억 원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상속인은 배우자와 자녀 3명이 있는 분이라고 상상을 해볼게요. 일괄공제와 배우자 공제만 된다고 가정을 하면 금융재산을 활용할 때와 아닐 때를 계산해 볼 수가 있습니다. 상속재산이 30억 원이고 이게 모두 부동산일 경우, 그렇다면 30억 원에서 일괄공제되는 5억 원을 차감하고 배우자 공제 10억 원을 차감하면 총 15억 원이 됩니다. 이를 과세표준이라고 말하는데요. 이때 계산을 하면 산출세액은 4억 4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구간별로 공제율이 다르고 누진세 계산으로 진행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 1억은 10%로 매기고 그 다음 4억은 20%, 그 다음 5억은 30%, 또 그 다음 5억은 40%, 이걸 다 더하면 4억 4천만 원이 나오는 거죠.
또 B의 경우를 살펴볼게요. 만약에 상속재산이 30억 원인데 부동산이 20억 원, 금융재산이 10억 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는 30억 원에서 똑같이 일괄공제 5억 원을 차감하고 금융재산공제를 2억 원을 더 차감하고요. 10억 원의 배우자 공제를 빼면 총 13억 원의 과세 표준이 됩니다. A 때처럼 계산을 한번 해보면요. 1억 원에 10%, 4억 원에 20%, 5억 원에 30%, 5억 원에 40%를 다 더하면 상속세 산출세액은 총 3억 6천만 원이 됩니다. 부동산만 있을 때는 4억 4천만 원이었는데 금융재산이랑 섞어서 상속하면 산출세액이 3억 6천만 원으로 8천만 원의 어마어마한 차이가 생겼습니다. 꼭 상속세 절세 전략을 알아두시면 좋겠죠. 새는 돈을 막는 것도 좋은 재테크 전략, 세테크 전략이니까요. 다음으로는 증여세 절세 전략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증여세는 대략 4가지 방법으로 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세대 생략 증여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로부터 모두 증여를 받는 것보다는 아버지와 할아버지로부터 나누어서 증여받는 게 더 효과적이라는 건데요. 다만 세대 생략 할증세가 있는데 이게 130% 정도 생기지만 누진세율 부담이 낮아져서 결과론적으로는 절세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둘째는 저평가된 자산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주식시장 침체기에 저평가된 시점에서 증여를 하는 방법이 유리한 거죠. 세 번째는 10년 단위로 증여를 하는 겁니다. 증여공제를 최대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서 유리하겠죠. 또 증여재산공제는 성인 자녀는 10년간 5천만 원, 미성년 자녀에게는 10년간 2천만 원이 가능합니다. 증여재산공제 범위 내에 있어서 훗날 대비해가지고 증여세 신고를 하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네 번째로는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주식을 증여할 때 보통주보다는 신주인수권이나 전환사채권을 증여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해요. 신주인수권이나 전환사채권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다음 영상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쉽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에서 절세를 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이 있을까요? 최대한 비과세 상품들을 많이 가입하는 것과 상장 주식이나 채권의 매매 차익은 양도소득세가 과세되지 않는다는 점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또 연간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이 넘으면 세율이 높아지니까요. 연간 금융소득을 2천만 원이 초과되지 않도록 조절하여 가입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더불어 2002년 8월 29일부터는 부부별 산재가 생겼는데요. 일정한 금융자산을 배우자 명의로 저축할 경우 금융소득 기준금액인 2천만 원에 도달하는 것을 늦출 수 있다는 것도 꿀팁입니다. 오늘은 상속세, 증여세, 그리고 금융소득 종합과세에서 절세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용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